새끼 있어요. 죄송합니다. 야, 네 친구들 아니야. 깜둥이 친구. 어디 갔어? 이쪽은 광화문 이승만 광장이고요. 지금 광화문 5번 출구에 있습니다. 여기가 광화문 사거리고요. 경제가 무엇인지조차 모르는 씩씩한 문재인과 그 경제 관료들 때문에 중소기업 완전 붕괴되고 대기업 파탄 나면 국민 다같이 굶어 죽는다. 이쪽이 동화 면세점 앞이고요. 지금 준비 중입니다. 준비 중. 행사 준비 중이고요. 이쪽이 동화 면세점이고요. 여기가 세종대로 사거리네요. 지금 세종대로 사거리에 있습니다. 이쪽은 벌써 행진 하려고 그러는가? 저기 5번 출구 앞이고, 동아일보 채널A 앞쪽이고, 저기 청계천 소라카 앞쪽이고요. 이게 옛날 동아일보입니다. 여기는 광화문 5번 출구고요. 이쪽이 교보생명, 교보문고, 지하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교보문고가 있습니다.
저쪽은 아직도 빨갱이들이 돌아다니네. 빨갱이들은 다 북으로 보내야 됩니다. 왜 남한에 사는 거야? 이 건물이 KT고요. 그 옆에, 바로 옆에 미대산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잘 안 보이는데, 뒤쪽, 동아일보 뒤쪽에 광화문 우체국이 있습니다. 옛날에 이쪽에 진짜 우한, 중국 우한 폐렴 때문에 지금 다 마스크 쓰고 다닙니다. 마스크 안 쓰면은 완전 나쁜 사람이죠. 전염되니까 안 쓰면.
언제나 조국과 민족을 생각하는 박정희 대통령은 나의 조국이란 노래 속에 그 마음을 담았습니다.
지금 시청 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쪽은 청계천이고요. 소라탑. 이쪽은 서울 프레스센터고요. 프레스센터가 앞쪽은 적게 보이는데 뒤쪽은 엄청 큰 건물입니다. 이거 건물이 엄청 큽니다. 뒤쪽으로 길만 해도 거의 한 100m? 100m 되나? 프레스센터 크죠? 뒤쪽으로. 이 앞쪽은 적게 보이는데 뒤쪽은 굉장히 큽니다. 여기 서울 시민이 보이고요. 이쪽은 코리아 호텔.
지금 서울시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국제호텔이네. 옛날. 저 뒤쪽에 강일 빌딩이 있고요. 아, 이 외부 계단 봐봐. 저기 오른쪽이 서울시 의회고요. 지금 아직 오전 11시인가? 11시 반이라 아직 사람들이 많이 안 보입니다. 오늘이 폐렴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나올라는 건 모르겠습니다. 화천 산천어 축제도 1월 27일 월요일부터 2월 16일까지 하는데 지금 얼음이 안 얼어서 거의 완전 파리 난리죠. 앞에 고기 그림도 있고요. 이 건물은 언론중재위원회가 있습니다. 언론중재위원회가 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기레기들이 편파 방송하고 있는데 언론중재위원회에서는 완전 그냥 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서울신문도 있네요.
나 예전에 초대 주소 있으니까 그거
유효해.
자, 박근혜 대통령 당원이요 새누리당이 다시 일어섰습니다. 당원 가입 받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당원이요 새누리당이 다시 일어섰습니다.
역사 앞에 거짓된 글씨 쓸 수 없다 해놓고
당원 접수 받고 있습니다.
요즘 언론들은 안 그렇죠. 여기가 원숭이 사는 곳입니다. 서울시청. 서울시청은 2호선, 1호선 4번 출구에 있고요. 이쪽에도 아직 행사전이네요. 오전이라.
이쪽이 덕수궁 돌담길이 있고요. 이거 따릉이도 어쩌면 이것도 사회주의나 마찬가지요. 공동으로 사용하는 거니까. 이게 옛날 시청 건물이고요. 바깥에 밑에는 그대로 같은데 이쪽은 리모델 했나? 옛날 그대로인가? 일제 때 만들어가지고 아직도 있죠. 저쪽에는 프라자 호텔이고요. 이쪽에도 오늘 토요일 치고는 사람들 별로 없네요. 오전이라서 그러나. 이쪽이 서울시청 앞쪽이고요. 지금 서울도서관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이 6층짜리 건물인 것 같은데 외부에서는 4층으로 되어 있는데 이 문은 옛날 그대로. 옛날 그대로 같습니다. 개관일은, 여기 개관일은 9시부터 저녁 9시까지. 이게 서울시청 정문인가? 이 지하에는 옛날 유물이 보존되어 있고요.